SCH-W 삼백이십의 동영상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SCH-W 삼백이십은 이천칠 년 시월에 열린 한국전자전을 통해 공개되었는데 출시되기 전부터 유저들의 관심을 받았던 휴대폰이기도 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지에스엠 로밍, 이백만 화소와 삼십만 화소 듀얼 카메라, 이십육만 컬러와 티에프티 스크린 탑재, 블루투스, 영상전화, 엠커머스 등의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것을 모두 갖춰 올인원 폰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내장하면서 이용자들의 구매 욕구를 높이고 있지만 제품 무게가 백이십일 그램으로 약간 무겁다는 점과 외장 메모리를 지원하지 않는 것이 아쉽습니다. SCH-W 삼백이십에 삽입되는 유심카드는 일반 유심카드에 교통카드와 신용카드 결제, 증권거래 기능 등이 탑재된 콤비 유심카드입니다. 유심카드 슬롯은 휴대폰 뒷면 안쪽에 있습니다. 콤비 유심카드를 삽입했을 경우 T머니를 이용해 대중교통을 이용할 필요 없이 휴대폰을 갖다 대면 자동으로 결제되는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SCH-W 삼백이십은 간단한 기본 내장 게임들이 들어있으며 이 중에서 버블건 투 게임은 물방울을 터뜨려 동물을 구하는 쉽고 재미난 게임입니다. 또한 블루투스를 이용한 장기 게임도 들어있어 멀티미디어 기능과 함께 올인원 폰이라는 느낌을 한껏 느끼게 해줍니다. 개성 있는 디자인보다는 다양한 기능 내장에 중점을 둔 T라이프폰 SCH-W 삼백이십의 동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